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내용이지만 이번 시즌의 가장 중요한 보스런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들을 정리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번 시즌의 핵심은 보스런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시즌 컨텐츠인 우두머리 능력 같은 경우에도 낮은 단계의 마법 우두머리는 환영 급습 컨텐츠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지만, 우리가 주로 사용하게 될 희귀 전설 우두머리 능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보스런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신화템을 얻기 위해서는 보스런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얻는 방법으로 되어져 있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제압 죽덫 도적 빌드에 필요한 샤코 투구를 얻기 위해서 약 삼 일간 보스런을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스런을 삼 일간 계속 반복해서 진행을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신화템을 얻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신화템이 있다면 빨리 보스런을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외 기타 여러가지 다양한 재료들을 이 보스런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작을 많이 진행하시다 보면 많은 분들이 미지의 수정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미지의 수정을 가장 빨리 얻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도 바로 이 보스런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보스런에 대해서 아래와 같은 순서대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 우두머리 능력이 어떤 것들인지 간단하게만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번 시즌에 바뀐 보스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이번 시즌에 바뀐 내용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알게 되셔야 될 상자 열쇠 종류와 기타 보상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상자 열쇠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신화템을 얻지 못했을 때 신화템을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두머리 능력을 얻는 방법입니다. 이 내용은 대부분 다 잘 알고 계시니까 중요한 부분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두머리 능력은 크게 마법과 희귀, 전설 등급으로 나눠지는데, 일반적인 마법 우두머리 능력 같은 경우에는 환영 급습 컨텐츠를 통해서 랜덤하게 등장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난이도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고행 이전에 얻어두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요. 고행 이후 단계로 넘어온다면 이제 희귀, 전설 우두머리 능력을 얻는 작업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월드보스 삼 종을 통해서 아샤바, 아바리스, 떠도는 죽음 이 세 가지 종류의 우두머리 능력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걸 월드보스를 통해서만 얻을 수가 있으니까 월드보스 세 가지 종류는 가능한 빨리 만나서 얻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고행 일 이상의 난이도에서 보스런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벨리엘 같은 경우에도 벨리엘을 가서 잡아야만 해당 우두머리 능력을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해당 우두머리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상자 재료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보스만 잡으러 가면 되기 때문에 해당 보스를 잡을 수 있는 스펙만 된다면 바로 가서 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내용 인게임에서 잠시 한번 보여드리면, 단축키 I를 눌러서 왼쪽을 봤을 때 여러가지 우두머리 능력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이는 마법 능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환영급습 컨텐츠를 통해서 그냥 얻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 나머지 희귀, 전설 우두머리 능력 같은 경우에는 해당 보스를 꼭 잡아서 얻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설명해드릴 부분은 이번 시즌에 바뀌게 된 보스런 방법입니다. 이전 시즌 같은 경우에는 보스를 만나기 위한 입장 재료를 얻어서 가는 방식이었지만 이제는 보스를 만나서 전투를 시작하기 전에 필요한 재료들이 아예 없습니다. 해당 보스가 어디서 소환되는지 위치만 확인하시면 바로 가서 보스 전투를 시작하실 수가 있고요. 보스를 잡고 나면 오른쪽에 보스별 상자가 등장을 해서 해당 보스별 열쇠를 통해서 상자를 오픈한 이후에 보상을 얻는 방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열게 되면 확률적으로 벨리알이 등장하게 됩니다. 해당 벨리알이 등장한 이후에 잡게 되면 배신자의 껍데기라는 아이템을 추가로 얻을 수가 있고요. 이 해당 아이템을 통해서 우리는 마지막 최종 보스인 벨리알에 도전해서 해당 추가 아이템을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은 시즌 축복의 거짓의 항아리라 그래서 보스 전투를 진행할 때 확률적으로 벨리알이 등장하는 내용을 좀 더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에스씨를 눌러서 왼쪽에 시즌을 클릭해 주시면 아래쪽에 시즌 축복 관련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보시면 거짓의 항아리라는 항목이 있는데 해당 항목을 모두 다 찍어주시면 우두머리를 잡았을 때 벨리알이 추가로 등장할 확률을 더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모든 퀘스트를 완료해서 모두 다 차여져 있는 상태지만 혹시나 해당 포인트가 부족하다면 다른 곳에 있는 것들을 빼서 일단 보스를 잡을 때만 여기에 모두 투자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스를 잡을 때는 해당 지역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악의 제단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악의 제단을 클릭해 보시면 이제 재료 없이 보스가 소환된다는 내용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보스가 소환되게 되면 그냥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잡아주게 되면 오른쪽에 이제 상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제는 이 상자를 열 때 상자를 열기 위한 열쇠 재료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바르샨 같은 경우에는 악의 심장 열두 개라는 재료가 필요하게 되어져 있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악의 심장이 사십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상자를 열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악의 심장 열두 개가 소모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물여덟 개로 줄어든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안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고 또 고통의 파편이라는 아이템을 통해서 그 다음 단계 보스를 잡을 수 있는 재료를 추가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설명해드릴 부분은 바뀐 보스별 상자 열쇠 종류와 해당 보상에 관한 부분입니다. 지금 아래쪽에 있는 이미지를 보시면 기존에 알고 있던 보스들과 이번에 새로 추가된 보스에 대한 여러가지 재료들이 모두 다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악의 심장, 살아있는 강철, 정제된 공포, 극상의 피, 심판관의 가면 같은 열쇠 재료를 모두 얻으신 상태라면은 해당 재료를 통해서 아래에 있는 보스를 잡고 난 이후에 상자를 열어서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악의 심장은 바르샨, 강철은 그리구아로 아래에 있는 여러가지 보스들의 재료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보스를 잡게 되면 추가로 재료를 얻게 됩니다. 바르샨을 잡게 되면 확률적으로 고통의 파편과 칠흑의 돌 둘 중에 하나를 얻게 되고요. 군주 지르를 잡게 되더라도 바늘꽂이 인형과 칠흑의 돌 두 개 중에 확률적으로 하나를 얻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 칠흑의 돌 같은 경우에는 고통의 파편과 바늘꽂이 인형, 혐오스러운 이 심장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어져 있고요.
해당 재료를 통해서 고통의 파편을 가지고는 두리엘의 상자를 열 수가 있고, 바늘꽂이 인형을 통해서는 안다리엘, 혐오스러운 심장을 통해서는 증오의 사도의 상자를 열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여러가지 보스를 잡게 되면 베리알이 확률적으로 추가로 등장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베리알이 추가로 등장하게 되면 배신자의 껍데기라는 아이템을 랜덤하게 드랍하도록 되어져 있고요. 해당 아이템을 얻게 된다면 이 아이템을 통해서 최종 보스인 거짓의 군주 베리알을 오픈한 이후에 더 높은 등급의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여러가지 보스를 잡으면서 테스트를 해봤었는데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마지막에 나와져 있는 이 거짓의 군주 베리알의 드랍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신화템을 얻기 위해서 보스 뺑뺑이를 돈다라고 얘기한다면 아래쪽에 있는 보스를 통해서는 신화템을 얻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볼 수가 있고요. 위쪽에 있는 두리엘이나 안다리엘, 증오의 사도보다는 베리알을 잡았을 때 신화템이나 선조 전설템들을 얻을 확률이 굉장히 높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다면 해당 이미지를 캡처해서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보스들을 잡게 되면 얻게 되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사이트에서 자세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도적인 상태에서 도적을 체크해보면 도적이 그리구아를 잡았을 때 어떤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지 해당 내용들이 쭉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 해당 내용이 영어로 써 있어서 확인하기 좀 힘드시다면 크롬일 경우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은 한국어로 번역을 눌렀을 때 굉장히 높은 확률로 굉장히 번역이 잘 되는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얼음 속에 야수를 잡았을 때 운명의 주먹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윈드포스, 기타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이렇게 한글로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아이템들이 어디서 드랍되는지 해당 내용들을 확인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이 사이트의 주소는 영상 하단 더보기에 제가 링크를 넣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 링크를 따라가서 저장해 놓은 이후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상자 열쇠를 얻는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상자 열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하게 되는 속삭임의 나무 퀘스트라든지 아니면 야외 우두머리, 용병 물물교환, 그리고 지하도시, 거인의 곡물, 곡물런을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는데, 제가 해봤을 때 속삭임의 나무나 거인 곡물런을 진행했을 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상자 열쇠 같은 경우에는 연금술사를 통해서 교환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래 단계의 보스를 굳이 잡지 않고 위에 단계의 보스만 잡고 싶으시다면 아래 단계의 이 상자 열쇠 종류들을 가지고 잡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윗단계의 열쇠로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들을 연금술사를 통해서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해당 내용도 잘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칠흑의 돌 같은 경우에도 연금술사를 통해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연금술사에게 말을 걸어보시면 오른쪽에 변환이라는 탭이 있는데 변환 탭 아래쪽에 보시면 여러가지 소환 재료들을 교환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악의 심장을 가지고 고통의 파편으로 교환할 수 있는 내용, 강철을 가지고 고통의 파편으로 교환할 수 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극상의 피를 바늘꽂이 인형으로 바꾸고 여기서는 정제된 공포를 바늘꽂이 인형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단계의 보스를 잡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열쇠를 바꿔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얻었던 칠흑의 돌을 이 세 가지 보스 소환 재료로 바꿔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칠흑의 돌 하나를 고통의 파편이나 바늘꽂이 인형, 혐오스러운 심장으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빨리 잡을 수 있는 보스 종류를 골라서 해당 보스와 관련된 열쇠 재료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삭임 퀘스트를 통해서도 보스 소환 재료를 얻을 수 있는 부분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속삭임 퀘스트 선택을 들어갔을 때 여기에 보스 소환 관련 선택 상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나머지 상자를 보상으로 받는다고 하더라도 해당 상자를 열어보시면 이 안에서 보스 소환 재료를 확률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악의 심장 두 개를 여기서 얻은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천해드리는 내용은 쿠라스트 시장의 지하도시를 도는 방법입니다. 쿠라스트 시장에 오셔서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곡물을 넣고 지하도시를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차원문 활성화기를 클릭하시고 여기다 거인의 곡물을 넣은 이후에 해당 던전을 클리어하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우두머리 상자를 열 수 있는 다양한 재료들을 랜덤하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신화템 제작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우리가 보스런을 아무리 돌더라도 신화템은 낮은 확률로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신화템을 얻는 데는 아무래도 한계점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상인을 통해서 해당 신화템을 제작할 수가 있는데, 대장장이를 통해서는 벼락불 두 개를 가지고 랜덤하게 제작해서 여러가지 신화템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보석공을 통해서는 벼락불 두 개와 특정 룬 열여덟 개를 넣으면 내가 원하는 신화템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샤코라고 불리는 할리퀸 관모 같은 경우에는 벼락불 두 개와 에옴 여섯 개, 라크룬 여섯 개, 톤룬 여섯 개를 넣으면 샤코라는 신화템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인 벼락불 같은 경우에는 릴리트를 최초로 처치하거나 시즌 여정 퀘스트를 마지막까지 하거나 서약 퀘스트를 마지막까지 하거나 신화템을 분해함으로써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룬 같은 경우에는 마법룬과 희귀룬 같은 경우에는 지하도시 곡물런을 통해서 쉽게 얻을 수가 있고요. 전설룬 같은 경우에는 보스런을 통해서 얻어주는 방법이 가장 빠른 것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하도시 곡물런 같은 경우에는 아까와 동일한 방식으로 여기에다 조화의 곡물을 넣고 이 던전을 클리어하게 되면 다양한 룬들을 랜덤하게 얻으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다양하게 얻은 룬들을 가지고 보석공에게 말을 걸어보시면 룬 제작을 클릭하신 이후에 신화 고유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신화템들을 확정적으로 제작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장장에게 말을 걸어보시면 여기서도 벼락불 두 개를 통해서 신화템을 얻을 수 있기는 한데, 해당 신화템 같은 경우에 종류를 고를 수 없고 랜덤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 도박에 가까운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필요한 벼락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릴리트 보스를 처음으로 잡으면서 얻으실 수도 있고요. 시즌 여정에서 마지막 퀘스트를 깨게 되면은 여기서도 벼락불 한 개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르사락이라는 마을로 이동을 했을 때 위쪽에 있는 서약 퀘스트의 마지막 보상으로서도 반짝이는 벼락불 한 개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시즌의 보스런 같은 경우에는 이전 시즌보다 조금 더 복잡해지긴 했지만 실제로 진행했을 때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뀌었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